이건 오랜만에 띠아 할 때인 것 같은데? 왜 띠아냐?
혹시 냈을까?
비앙카가 둘이잖아요. 비앙카의 카운터기 때문에 이거는 띠아를 가져가야 됩니다. 오랜만에 띠아 한번 해보자고.
조금이라도 도움은 될 거야. 그래, 이 몸의 시간이구나. 그려볼까?
너도 저주니?
음, 이 정도면 괜찮은 거겠지?
이 친구는 뭐냐? 아이고야! 어? 보여주나? 가관.
운명의 사슬 모두 끊어내리라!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 이 색으로 하자.
근데 이러면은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에이씨, 신발도 없고.
아, 내 발길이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신발이 없잖아 너. 왜 이렇게 빠른 거임? 띠아가 느린 건가?
그래, 이 몸의 시간이구나.
아, 내 거잖아.
한번 묶어볼까? 의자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그렇지, 내 거잖아.
쓰러진 거지?
이거는 초반에 띠아가 그렇게 좋은 실험체가 아니라 이건 뺍시다.
옷이 보기보다 낫지? 다리가 더 날카로워졌어.
어딜 와, 어딜.
조심해.
어, 여기 슬로우가 왜 이렇게 사기야 진짜? 아, <laughs> 진짜 개사기 아니야 저거 슬로우.
좀 날카로울걸?
어? 뭐야, 언제 왔어? 어!
움직이지 말아줘.
어, 무빙으로 맞을 뻔.
저 좀 무서워.
제가 억까 당하기 베테랑이라 이 정도 산 거지.
대체 색을 바꿔볼까?
다른 데였으면 애초에 죽었지. 그지 않습니까?
그림의 힘을 보여줄게. 이 색으로 하자.
뭐 해보던가.
이 색으로 하자.
어?
어, 경찰서가 있네. 옷에 묻을지도 몰라. 빨간색! 회복된 것 같아.
어? 이게 맞?
하나가 적군요.
영루트를 쓰던가 딸루트를 쓰는 게 좋으려나? 요즘에 양궁장 저 타이밍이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이 루트가 좀 위험한 듯? 저는 앞으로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이 시즌 육 루트 이게 이제 이오디에다가 백우선이라 이속 개꿀이거든요. 둘 다 높아서. 근데 이 루트는 이속이 낮으니까 일단 이 루트가 안 되면은 세컨로 위에 루트를 쓰는 느낌으로 해야겠음.
아, 머리가 핑핑 돈.
이 루트 좋습니다. 고철을 시켜줘야 돼요. 근데 이게 황금을 많이 쓰는 루트인데 어차피 수비랑 모사 다 가니까 상관없고 고철만 시키면 되니까 시킬 것도 많이 없고 루트 속도도 사 루트라 빠르고.
써보면 나도 할 수 있구나. 운명의 끝은
어, 이 녀석 봐라.
이 색으로 하자.
너 이 녀석 신발도 안 나오고 그거 먹는 거 맞냐?
가방을
망토스
움직이지 말아줘.
잠입 시작합니다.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.
잘못될지도 몰라. 별 하나가 적군요.
잡았죠? 저주가 묻었기 때문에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 쓰러진 거지?
아, 이 친구 신발 먹으려고 곰 잡은 거구나.
난 눈이 두 개나 걸렸네.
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야. 살기 위해서 먹은 거지. 야, 근데 이거 아직도 싸우고 있나 본데?
이 정도면 괜찮은 거겠지?
한번 가보죠, 이거. 이제 띠아가 약한 타이밍엔 더블유 이 레벨 타이밍이 지나고 더블유 삼 레벨이 되었기 때문에. 어? 그냥 없는 거였어? 말이 돼 이게? 아니 아까 호텔에 핑이 세 개가 찍혔는데? 걸길 알파? 알파는 이게 크게 안 중요하니까 이제 더 미방이 공격력이 오가 까여버려가지고 이제 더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.
어디 볼까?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.
근데 저거 <laughs> 현우가 먹는 건 좀 꼴받네.
교체!
이쪽입니다. 잠시
교체!
침묵 맞춰주고
아? 이 색으로 하자.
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빠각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 만 하려고 했는데
콤보가 깔끔하구먼.
나가고 싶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 나를 도와줘.
어때?
정신 못 차리는 거야?
노랑으로 일단 패시브 딱 해주고요.
조심스럽게.
잡아야죠.
색을 바꿔볼까?
날라가죠. 그렇지!
이 색으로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그렇지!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<laughs> 아니 뭔 타이밍임?
색을
아니 이 녀석 그리고 미련도 없어. 그냥, 그냥 벽궁 받고 너 킬 먹어라 이러고 가버리네. 진짜 상냥하네요. 제니 입장에서 보면은 저만한 썩을 놈이 없을 텐데
움직이지 말아줘.
상냥하네.
회복된 것 같아.
야 이거 파랑색 아니니까 딜 개세다.
아?
어? 씨!
친구들이 보고 싶...
나한테 박는 거 아니었어? 아니 외근님 왜 이렇게 쫄보해요? 이건 나한테 박으면은 역킬각 할 줄도 모르는 건데 진짜.
왠지 가 있을 것 같아.
이러다가 괜히 이제 죽는다? 봐봐 봐봐 봐봐.
잠깐만.
제가 도망가다가
가방을 눈이 두 개나 걸렸네.
만나는 거거든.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운명의 끝은
<laughs> 그렇지 너 죽자.
색을 바꿔볼까?
컷!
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물렁물렁 하거든 이 친구는.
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감사합니다 메그님. 결국 운석도 저한테 넘어와 버렸네요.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아야님이 운석으로 참아주나요? 아니면 오나요? 어차피 뭐
교체. 이 색으로 하자.
오나 안 오나 내가 이기지만.
이 색으로 하자. 눈이 두 개나 걸렸네. 다가오지 말아줘.
어?
죽이고 싶지 않았는데.
아니!
믿음의 힘을 보여줘.
와, 큰일 날 뻔했다 진짜.
다른 느낌.
후. 너 치명해야지? 응? 난 죽었다. 오함 간다. 이거 원래 헬멧 가는 게 국룰인데.
내가 봐도 대단해. 대체 터져라! 회복된 것 같아. 옷에 묻을지도 몰라.
컷. 아.
무서워.
네, 들어가시고요.
아직 흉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아직 흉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이거는 침묵부터 먹이는 게. 어.
아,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위험했다. 어? 아, 얘 미스릴에다가 큐치라 쿨감이 엄청 빠르구나.
아직 흉상이라고
헬멧 갈걸.
나도 할 수 있구나.
연판 권하야라?
모래 위에 그림을 그리면 약간 지워지는 게 참 아쉬워.
어?
마술 사자! 이 색으로 하자.
진짜 엠마 일 대일은 내가 무조건 이기는데 저 키아라 뭐냐? 이거 알았다. 이거 캔콜라를 만드니까 레벨업이 빨리 된다. 이루트 팁!
음, 이 정도면 괜찮은 거겠지?
무조건 캔콜라 세 개 만들기. 그리고 감카 만들기. 이러면 이거 레벨업이 빨리 돼서 구 레벨이 빨리 지키면 안정적이 되니까. 그리고 곰 먹기. 곰 먹으면 또 레벨이 올라.
정말 미안해.
그리고 또
그려볼까?
상자 열기. 이것도 레벨 올라.
색을 바꿔볼까?
그리고 걷기. 걷기도 레벨이 올라. 모든 게 레벨이 올라.
색을 바꿔볼까? 옷에 묻을지도 몰라. 대체 색을 바꿔볼까?
컷! 잡았죠?
운명의 끝은 죽음. 색을 바꿔볼까? 간다. 이 색으로 하자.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어딜 도망가려고? 어? 또, 또 나만 억까당할 순 없지.
쓰러진 거지?
어딜 도망가.
이... 근데 울어도 난 몰라. 잠깐만. 나를 도와줘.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컷. 어.
힘내주세요.
저, 저, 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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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이 색으로 하자.
저기 딸핀데요.
이쪽이에요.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.
저, 저, 아니, 아니, 아니.
윌슨.
또 나만 억까지. 어? 그, 그 안에 그, 그, 진짜 맛있는 게 있었는데.
왠지 개인 아틀리에가 있을 것 같아. 아,
안에 싸우나?
조금만 쉴래.
이렇게 느르륵함? 보나야랑 싸우나? 아.
운명의 끝은 죽음.
맛있게 먹게요.
운명의 끝은 죽음.
나이스 운서. 어? 그냥 카보나 가지 말고 헬멧을 빨리 갈 그랬나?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 나가고 싶은데.
오라라라라라. 너는 쉬운데? 얘는 헬멧도 필요 없긴 해.
내가 봐도 대단해. 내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. 색을 운명의 끝은 죽음.
이 색으로 하자. 빨간색!
호호호.
노란색! 그림 그려볼까? 파란색!
컷.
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 색을 바꿔볼까?
저주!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<laughs> 어? 미방?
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.
오랜만에 이속 받아볼 겸 써볼까요?
노란색! 옷에 묻을지도 몰라.
어우, 왜 이렇게 잡는 게 빡세냐?
이 색으로 하자.
옛날보다 더 힘들어진 것 같네.
난
어? 청구 할걸 그랬나? 그냥? 어?
이럴 수가.
아니, 청구에다가 네크로 갈걸.
진짜 시체야. 살면 어떤 기분일까?
띠아 바뀌고 좋아졌냐고요? <laughs> 조, 조, 좋아졌다고요? <laughs> 블랙 코미디인가 이게?
진짜 시체야.
좋아진 건 아님. 그러니까 원래 좋았잖아 띠아는.
아직 흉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어, 쓸만하냐가 맞겠죠.
조심해줘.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자, 전 패치 때 너프 먹었으니까 또.
조심하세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근데 너무 먹는다 진짜.
파란색! 잘 안 보일 거야. 그림 그려볼까? 죽이고 싶지 않은.
위크를 이렇게 먹는데 오래 걸린다고? 그냥 다른 애 왔으면 나 이거 죽었다.
가, 가만히 있어줘. 치료 시작.
저런 별게 해야겠어요.
울지 말아줘. 교체. 이미 두 개나 걸렸네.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 이 막. 아, 이 무빙 봐.
아, 치료 시작.
어, 이 친구 무빙이 살아있어.
정말 미안해.
움직이시면 안 돼요.
교체. 교체. 노란색. 색을 바꿔볼까?
부르셨나요?
색을 바꿔볼까?
아, 뭐하냐?
이 색으로 하자. 교체. 색을 바꿔볼까?
마취제는 없어요. 조금만 참아요.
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. 아, 노란색!
컷.
그림 그려볼까? 잘 안 보일 거야. 교체.
컷.
색을 바꿔볼까?
끊을게요. 저런 별게 해야겠어요.
아, 이게 안 죽어?
교체. 아,
컷. 위클리를 안 죽나? 컷.
이건 화소?
아!
색을 바꿔. 이건 화소? 체리구나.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. 이 색으로 하자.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아! 아, 너무 화나네. 아! 아! 너무 화나. 어떻게 이거 막타에 가져가냐? 어? 아니, 뭐 큐를 쓴 것도 아니야. 평타? 톡! 톡! 하니까 죽어.